친구들, 근데 저 짜장면 또 흘렸군요. 여기 보세요. 보이죠? 그거 짜장면 내가 흘린 거예요. <laughs> 근데 친구들 뭐하고 있나요? 네?
빨리 먹어.
그거 뭐예요?
쫀디기.
쫑비?
응.
로켓! 친구들, 저 입이 더러워졌죠? 저 짜장면 먹어서 입이 이상하는 거예요. 아직 짜장면이 여기 조금 흘렸거든요. 그래서 입을 다물 땐 어떻게 해야 해요? 휴지로 닦으면 돼. 친구들, 내가 짜장면 흘린 거 보여줄까요? 여기요, 여기. 근데 휴지로 한번 해볼게요. 됐어요. 쓰레기통에 버릴래. 친구들, 쓰레기 버렸습니다. 친구들, 다음에 또 보자요. 안녕!